제가 이월 달에 베트남이랑 태국을 갔다 왔어요. 많이 사오지 못해서 종류가 아쉽긴 한데 최대한 사온 걸로 여행하면서 먹었던 음식들을 떠올리면서 요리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 사온 거 소개해드리면 베트남 다시다 같은 거래요. 조미료. 쌀국수 만들 때 넣으면 베트남스럽지 않을까 싶어서 사왔던 거고, 느억맘 소스는 뭐 워낙 유명하죠. 이게 진짜 괜찮아요. 전을 구워 먹는데 이 간장 대신 이걸 찍어 먹었거든요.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 이거 진짜 추천. 마늘, 고추, 간장 볶음밥 해먹거나 아니면 야채 볶아 먹을 때 맛있더라고요. 향이 좀 가미되지 않았을까. 굴소스보다 좀 가벼운 느낌으로. 요거는 쌀국수집 가면 있는 그 빨간색 장 있잖아요. 그게 이거인가 봐요. 다른 야채 볶아서 먹어도 될 것 같고 태국에서는 더 얼마 못 사왔어요. 일단 유명한 똠얌꿍 페이스트. 이건 팟챠 시즈닝 소스라고 돼 있는데 제가 칠리 소스도 하나 사왔는데 그건 어제 해먹었거든요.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조금 기대가 되는. 근데 이게 피쉬 소스인데 편의점에 가니 작은 게 팔더라고요. 팟타이 밀키트라고 해야 되나? 쌀국수랑 이 소스밖에 없네요. 빨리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르겠다.
그냥 깔끔한 국물이다.
베트남에서 먹던 맛을 따라올 순 없는 것 같고
향채가 다 하니까.
우리나라에서 구할 수 있는 거라 해봤자 고수밖에 없으니까.
이걸 넣어 먹어보자.
혹시 따줄 수 있어?
어, 따줄 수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먹고 많이 바뀌어.
그거 넣었는데도?
먹어봐. 국물 맛이 그냥 달라졌어.
어? 다른 맛이다. 맵다.
매콤해. 친숙한 맛은 아니야.
분짜 해먹는다고 연탄 불고기를 샀어.
음,
숯향이 나야 되니까. 원래 분짜는 그린 파파야가 없으니까 무로 했어, 무.
음. 고기 맛있는데?
베트남, 베트남 느낌은 나?
베트남 느낌 아니야. 그냥 분짜인데?
음! 음! 짱 맛있잖아!
분짜가 지대로네.
이게 맛없을까 봐 걱정했는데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 진짜 호불호 없이 잘 먹을 수 있는 맛이지 않아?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한 액젓 맛이 아닌 분짜가 최고 만족도. 아, 이거 큰 거 사올걸. <laughs> 왜 나와?
그치?
이 색깔이 나와야 되는데 실패할 것 같으니까 새우 조금만 넣고 <laughs> 냄비 많이 넣자. 버섯 조금만 넣을래.
네. 어떻게 하면 돼? 볶으면 돼?
어.
잘
간 혹시 봐줄 수 있어?
응.
식사를 하면 어떡해? <laughs>
음, 맛있는데?
태국에서 먹던 새콤함보다 좀 인위적인 새콤함이긴 하다.
음,
먹다 보니까 점점 더 중독되는데?
맛있지? 아니, 맛있다니까?
음. 팟타이 근데 또 심심하니 맛있어. 동남아 음식은 고수 안 먹으면 그 맛을 못 살리는 거야. 여기 레몬 뿌려볼까?
음, 뭐야?
좀 더 맛있어졌지.
음, 레몬 뿌리니까 또 달라지네?
태국 생각나. 여행에서 기념품 사오잖아 다들. 어차피 사와도 나는 그냥 벽지화돼. 살 때만 기분이 좋아. 소스 이런 거 사오면 해먹을 때마다 그때 생각할 수 있잖아.
많이 사오지겠어.
많이 사고 싶은데 수화물 때문에 이 똠양꿍의 코코넛 밀크가 느끼해, 먹다 보니까.
새콤함 때문에 먹겠는데?
느끼해서 콜라 땄다. 아, 내가 코코넛 오일이 안 맞구나.
왜 이렇게 알아가는 거지? 난 너무 맛있어.
아, 진짜? 태국에서 한 사 일차 때쯤 느꼈던 그 느끼함이야. 외국에서 처음으로 한식이 땡겨본. 그래서 나 결국 라면 사 먹었. 신라면. 근데 너무 맛있었어. 진짜 잊을 수 없어. 입재료 준비. 볶음밥 진짜 맛있다.
음, 맛있다. 그러니까 왜 넣는지는 알겠어. 인위적인 설탕 맛 아닌 파인애플의 단 향. 그래서 맛있긴 한 것 같아. 음식점은 이걸 많이 못 쓰잖아. 그래서 나는 음식점이 더 좋은 것 같아. <laughs>
음, 맛있다. 이국적인 향이 되게 좀 많이 나.
동남아 음식은 이 레몬이 좀 달라져, 맛이 확. 레몬 향이 난다 이게 아니라 음식의 풍미가 달라져.
우리나라 참기름 뿌리는 느낌.
음, 음,
볶음밥이 참기름 넣고 안 넣고가 완전 다르잖아.
음, 음.
분짜, 쌀국수, 팟타이, 똠얌꿍, 파인애플 볶음밥, 새우볶음.
분짜가 제일 맛있어.
나도. 분짜가 그 현지에서 먹은 거랑 제일 가까우면서 맛있었지.
졸라 맛있어.
그리고 분짜나 느억맘 소스만 있으면 뭐 다른 게 필요가 없으니까.
아, 그, 음, 그게 다 이, 일을 다 했어. 그래서 너, 누군가가 댓글을 달아. 어? 거기도 궁금해 하면 너가 가는 거야.
나는 미국, 미국 가고 싶어요. 미국, 영국도. 그리고 이번에 도쿄에 그 해리포터 생겼으니까 도쿄도 가고 싶고. 뭐가 맛있는 데가 또 어디 있지?
많이 말해.
<laughs> 어쨌든 다음 영상은 베트남 태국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어? 어제 네 먹던 과자 어디 갔어?
오늘 학교에 들고 왔지? 내 아침이었어. 왜 어제 먹지 말해서 안 먹고 오늘 먹어?
몇 끼 과자 먹을 거야?
뭘 매 끼를 먹어 내가.
아, 어마어마하게 먹는다 진짜 가게.
지는?
네 남편한테 지능이라고 하니?
오빠 애칭이야. <laughs> 아파. 그래? <laughs> 내가 편집하는데 뭔 상관이야?
욕하는 거 들어갔다.
이런 그래?
미쳤어?
<laughs>